공기호 부정사용 공기호 부정사용 행사. 판시사항. 부정사용된 공기호 행사죄에 있어서의 행사의 의미. 판결요지. 형법 제이백삼십팔 조 제이 항의 부정사용된 공기호의 행사죄는 부정사용된 공기호를 이를 진정한 것으로 임의로 공범자 이외의 자에게 보이는 등 사용하는 행위를 말하므로 이는 타인에 대한 외부적 행위이다. 따라서 허가량을 초과하여 벌채한 나무에 임산물 생산확인용 철제극인이 타기되었다고 하여도 동나무를 산판에 적치하거나 반출하였다 하여 꼭 공기호 행사죄가 되지 아니한다. 주문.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전주지방법원 합의부에 환송한다. 이유. 상고이유를 판단한다. 일. 원심 판결이 유지한 제일 심 판결은 피고인은 제일 심 삼 피고인과 공모하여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, 이십오일 양일 사이에 행사할 목적으로 소지한 남원군청 비치 임산물 생산 확인용 철제극인 두 개를 공소의 일 외 한 명에게 각 한 개씩 주어 남원군, 주소 생략, 소재 임야에서 허가량을 초과하여 벌채한 소나무 및 낙엽송 약 천칠백십사 주의 말구에 각 타기케 하여서 이를 부정사용하고 동극인이 타기된 동 임목을 그곳에 적치한 후 반출케 하여 이를 행사하였다는 사실을 인정하여 여기에 형법 제이백삼십팔 조 제일, 이 항, 제삼십칠 조, 제삼십팔 조, 부정사용공기호 행사죄의 경합가중 들을 적용 처단하였다. 이. 기록에 의하여 동 판결이 유용한 증거를 살펴보면 피고인이 과벌한 소나무 등의 철제극인을 타기케 한 점에 부합되는 것으로는 제일 심 증인 공소의 이 위 증언 및 동인에 대한 검사 작성의 진술조서가 있는 바, 그 증언이나 진술 중에서 인정사실에 관계되는 부분은 피고인이 공소의 삼으로부터 오십오만 원을 받아 관계공무원들에게 교제하여 부정임산물의 극인을 찍도록 하였다는 내용인 바, 이는 공소의 삼에게 전문한 것이 분명하며 원진술자인 위 공소의 삼은 사망, 질병 기타 사유로 인하여 공정에서 진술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원심법정에서 오히려 위와 같은 사실을 부인하고 피고인이 과벌된 사실도 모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니 위 공소의 이 위 증언 및 진술은 전문증거로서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에 의하여 증거능력이 없다고 할 것이다. 그리고 피고인이 제일 심 상피고인과 공모하였다고 볼만한 자료도 찾아볼 수 없다. 그리고 벌채된 임목을 적치하거나 반출하는데 피고인이 가공하였다고 볼 자료도 없다. 그렇다면 위 제일 심의 채증은 증거법칙에 위배되었다고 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간과한 원심의 조치는 위법하다고 아니할 수 없다. 삼. 직권판단. 형법 제이백삼십팔 조 제이 항에 규정된 부정사용된 공기호의 행사죄는 위조 변조문서의 행사와 같이 부정사용된 공기호를 이를 진정한 것으로 임의로 공범자 이외의 자에게 보이는 등 사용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니 이는 타인에 대한 외부적 행위라고 할 것이다. 그렇다면 본건에 있어 부정사용된 공기호 그 자체를 타인에게 제시하는 등 사실없이 앞에서 본 바와 같이 극인이 타기된 소나무 등을 산판에 적치하였거나 반출, 반출한 점은 기소사실이 아님, 하였다 하여 꼭 공기호 행사죄가 된다고 함은 동행사죄의 법리를 오해하여 법률적용을 잘못한 허물이 있다고 할 것이니 이 점을 간과한 원심 또한 위법이 있다고 할 것이다. 이상과 같은 이유로 원심 판결을 파기환송하기로 관여법관의 의견이 일치되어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. 이회창.